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어요. 진짜 조용히 그냥 자고 아무것도 없었다는 듯이 일어났으면 했는데 두 번이나 깼거든요. <laughs> 유하 유하. 그래서 위내시경 오늘 9시에 받고 내일 결과 9시 반에 들으러 가고요. 암이나 궤양 같은 건 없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 은근 쫄아가지고 어제 막 어떤 게 발견될 수 있는지 막 찾았는데 바로 발견되는 그런 커다란 건 없었던 것 같습니다. 다행이죠. 제가 약간 위에 안 좋은 건 다 하고 살았더라고요. 뭐 이렇게 안 좋은 거는 진짜 어떻게 이렇게 하나하나 다 찾아서 할 정도로 안 좋은 걸 다 했더라고. 불규칙적인 삶과 식사, 수면, 밥 먹고 눕는 거 다 배달 음식이라서 그렇게 좀 자극적이거나 안 좋은 것도 많이 먹고 커피 먹고 막 요즘에 자기 전에 먹고 야식 먹고 굶다가 한 번에 먹고 난리 나니까 그랬던 것 같고. 너무 귀여워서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. 비 때문에 얼굴이 날라가. 요즘 애기들이 애교를 많이 부려와가지고 귀여워. 하이. 진짜 귀여워. 저 위에 옷. 그래서 일단 위내시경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썰을 풀게요. 제가 좀 쫄보예요. 그리고 병원을 되게 싫어해요. 그래서 원래 위내시경이 아니라 위조영술이라고 해가지고 약을 하얀 걸 먹은 다음에 위에다가 그 액체를 다 묻힌 이렇게 돌아가지고 여기도 이렇게 돌아가지고 그거를 뭐 엑스레이 같은 거를 찍어서 확인하는 그것만 했단 말이에요. 그거는 했는데 엄마가 이번에 제가 역류성 식도염이랑 이게 너무 심하니까 엄마가 위내시경 받자 땡땡아 이랬는데 제가 싫어요. <laughs> 싫어요. 막 이러고 엄마 카톡 안 보고 막 불효녀짓 했거든요. 그러다가 이제 받게 돼서 예약을 해가지고 갔는데 그 있잖아요. 되게 쫄본데 의연한 척하는 거. 여러분 혹시 그런 거 있으세요? 이제 막 주사 꽂으려고 할 때 그냥 막 일부러 막 이래요. 근데 사실 주사 들어올 때 막 쫄보예요. 뭐 하여튼 일단 처음에 가서 등록을 하고 혈압을 재요. 그 다음에 여기에 주사를 꽂아요. 여기다 주사 바늘을 꽂아가지고 마취할 그걸 여기에다가 이렇게 꽂아놓더라고요. 테이프를 붙여가지고. 테이프 붙여놓고 이거 달랑달랑 한 채로 기다려요. 그러다가 환자분 오시라고 해서 갔더니 이렇게 침대가 있고 의사 선생님, 간호사 3분, 그리고 여기 무슨 기계 같은 거 이렇게 있고 여기 베개 있고 무슨 막 호스 뭐 하여튼 뭐 이렇게 병원 기계가 막 있었어요. 이제 여길 들어갔어. <laughs> 얘기는 되게 많이 들었단 말이에요. 최근에 설이 만났는데 설이가 내시경 같은 거 좀 해봐가지고 제가 물어봤었거든요. 근데 마취를 하면 그냥 이렇게 뻐근한 느낌이 들면서 잠이 온대요. 근데 걔는 마취가 되게 잘 들어서 자다가 깨면 다 끝나 있고 그랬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저도 막 거기 대기하면서 계속 후기 같은 걸 봤는데 대체로 간호사님 언제 끝나요 하면 이미 끝났어요 환자분 다 이런 후기였어요. 그래서 아, 나도 마취가 되겠구나. 근데 딱히 물어본 게 없었어요. 일단 키 몸무게 재고 마취하려고 약 같은 거 먹는 거 있냐고 해서 제가 3일 전에 수면제 먹었다. 근데 꾸준히 먹는 건 아니거든요. 가끔 먹어가지고 그거 얘기하고 이렇게 머리를 여기 대고 이렇게 하고 약간 새우 느낌으로 이렇게 눕게 하더라고요. 근데 이게 좀 편한 게 병원복으로 갈아입고 이럴 필요 없이 그냥 저 추리닝 입고 가고 이거 입고 갔거든요. 가운 같은 것도 안 입히고 추리닝에 반팔 입고 그냥 입고 간 거 입고 했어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호스 같은 거를 이렇게 입에 이렇게 앙 무는 거? 저는 이게 되게 괴로울 거라 생각했는데 그 무는 것까진 괜찮았어요. 이제 팔에다가 네 이제 약 들어가요 하면서 여기 있던 간호사분이 제가 이렇게 있잖아요. 여기에다 딱 이렇게 뭔가 약을 넣으세요. 그러니까 여기 아팠어요. 나는 오히려 바늘 꽂을 때보다 약 낼 때가 더 아팠어. 약이 이렇게 삐 이렇게 막 하면서 여기가 좀 뻐근하면서 이렇게 하는데 팔을 이쪽으로 이렇게 하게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약 잘 들어가게. 그러다가 진짜 정신이 잃었어요. 타이밍 이렇게 하면 이제 주사바늘 하고 마취를 했어. 예, 정신을 그냥 진짜 휙 잃었어요. 근데 제가 요쯤에 일어난 거예요. 그래서 이거 꺼졌는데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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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렇게 눈이 떠졌는데 안 끝났어. 분명히 내가 느꼈어. 끝나지 않았어. 일단은 간호사들이 다 당황했고 의사 선생님도 당황했고 그래가지고 막 간호사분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조금만 참으시면 돼요 하면서 막 여기 막 목 되게 아프고 목이 진짜 아프고 막 마무리 단계를 비수면으로 했어요. 그래서 이런 채로 막 침이 너무 흘러가지고 여기 머리가 다 젖은 거예요. 지금은 감았는데 그래가지고 휴지 좀 주세요 하고 간호사님도 어머님이 많이 놀라신 것 같아요 막 이러고 아 중간에 깨셔서 막 이런 얘기를 막 하는데 저도 정신없고 막 아 죄송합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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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침 좀 닦을게요 막 이러면서 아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나왔다? 원래는 사람들이 이렇게 끝나고 잠이 깨거나 아니면 끝나고 잠을 더 자다가 깨거나 해서 그런다는데 저는 그냥 <laughs> 마지막부터 비수면이어가지고 이러고 비몽사몽 이렇게 하고 혼자 이렇게 막 이렇게 나온 거예요. 근데 엄마 표정이 심상치 않아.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간호사님들이 엄마 얘기를 했거든? 나는 그냥 누워있다가 이렇게 했는데 왜지? 그래서 엄마 증언을 들어봤죠. <laughs> 근데 저는 기억이 여기랑 여기까지랑 여기까지 기억이 난단 말이에요. 근데 여기 한 번 더 깼던 거예요. <laughs> 한 번 더 깼는데 여기 기억이 다 삭제된 거예요. 차라리 잠꼬대면 다행인데 일단 여기 이렇게 엄마가 대기 중이셨어요. 여기 그리고 저 다음에 이제 수면 내시경 받기로 한 아저씨가 있었어. 엄마는 초조하게 기다리고 있는데 인터넷을 엄마 엄청 찾아보시고 좋은 병원이라고 해서 찾아갔고 그냥 잘 하고 있나 했는데 갑자기 제가 저한테 왜 이러시는 거예요? 아파요! 막 이러면서 저한테 왜 이러시는 거예요? 아프다고요! 이러면서 제가 화난 목소리로 얘기하는 게 들렸대요. 근데 이게 생각해보면 호스를 물고 있으면 입이 안 나오잖아요. 그래서 엄마가 너무 놀래가지고 아니 수면 내시경을 하는데 제가 왜 저러지? 하고 엄마가 문을 열어보신 거예요. 근데 봤는데 제가 이렇게 앉아 있었대요. 이렇게 앉아있고 호스를 내가 <laughs> 뺀 거예요. 저도 기억이 안 나요. 그래서 목이 엄청, 지금도 엄청 목이 아프거든요. 그래가지고 호스를 빼고 아파요! 막 이러면서, 그래서 엄마가 너무 놀라셔가지고 아니 수면 내시경 이렇게 잘한 데서 했는데 왜 아프게 하셨냐고 막 엄마도 너무 놀래가지고 뭐라 하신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게 간호사님들이 이제 저 진정시키려고 했는데 제가 막 이렇게 하면서 이랬나 봐요. 그래서 엄마한테 그러니까 제가 언제요? 막 아, 너무 창피해. 그래서 저 기억이 안 나요. 그러면서 막 이렇게 하다가 다시 재웠나 봐요. 그래서 마지막에 죄송합니다를 계속 하면서 나온 게 아닐까, 무의식적으로.
두 번째 깼을 때 간호사님과 의사 선생님이 흠칫하신 이유가 있었네.
저 약할 줄 몰랐어요.
키키키키키키키.
그런가 봐요. 근데 그 옆에 계신 아저씨분이 엄마랑 약간 스몰 토크 하셨나 봐요. 근데 원래는 수면으로 하려다 비수면으로 하셨는데 저 소리 나고 저 사단 나는 거 보면서 엄청 막 이런 표정으로 <laughs> 무서워하셨다고 하고.
그분들 지금.
근데 저도 기억이 안 나는데 여기서 소란이 나니까 병원 복도에 있던 사람들이 다 쳐다보고 그랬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엄마 입장에서는 애가 막 소리 지르고 난리치다가 다시 이렇게 간호사분이랑 의사 선생님께서 아 이제 저희가 잘 할 거라고 걱정 마시라고 해서 엄마 나왔는데 조금 있다가 애가 나왔는데 막 싱글벙글 하면서 나오니까 어이가 없으시더래요. 되게 얼척이 없었다. <laughs> 유하 유하. 그러니까 저도 진짜 많은 케이스를 생각해봤는데 이거는 상상도 못 해봤어요. 그냥 잘 자는 거, 마취 너무 잘 들어서 오래 자는 거, 중간에 깨서 우우 하는 거까지는 내가 예상을 하고 갔는데
난동을 부릴 줄은 난 몰랐어.
진짜 난동 부리는 케이스는 제 머릿속, 제 케이스 중 가설 중에 없었어요. 제가 언제요? 은실이한테 얘기했는데 중간에 깨서 막 간호사들 뿌리치고 일어나서 호스 빼고 왜 이러시는 거예요? 아파요 이러고 3분의 1은 비수면으로 침 흘리면서 받았음 이러니까 미친 크크크크 너의 내면 세계 참지 않는 사람.
별 이렇게 보내주고, 내가 또 이렇게 계속 썰푸니까 그분들은 다 이해할 거야, 모든 환자들이 다 그럴 거야 막 이러고, 여기서 그래서 얘가 날 위로해주는구나 했는데 갑자기 얘가 그러는 거야. 강남센터 내시경실에 사직이 많대요. 그래서 엄마한테 물어봤어요. 혹시 제가 욕을 했나요? 욕은 하나도 안 했대. 다행이다. 그래서 제가 반말했나요? 그래도 꼬박꼬박 존댓말은 했대요. 그래서 다행이다 이러면서 유하 유하. 근데 웬만한 사람들은 다 그냥 끝났다고 하는데 저같이 자다가 좀 처음에 수면 잘 됐다가 왜 이러시는 거예요? 아파요! 아! 막 이러면서 이러다가 엄마 들어오셨는데 제가 언제요? 막 이러다가 다시 자다가 중간에 또 깨가지고 아, 아, 아 막 이러면서 막 침 줄줄 흘리면서 이제 마지막 검사까지 받고 나오면서 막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 이러면서 나왔어.
아버지한테 넌 뭐야? 라고 했대요.
그래가지고 네, 어쩐지 밖에 그 아저씨 표정이 약간.